자, 이제 2대1 스코어. 첫 번째 경기를 알도르 선수가 앞섰기 때문에 좀 더 우세하지
네.
네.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이 무색하리 많지. 레키아 신명철 선수가 2세트, 3세트 내리 승리하면서 2대1로 이제 앞서게 됐거든요.
네, 아직
그렇죠.
네.
알도르 선수 도적 꺼내지도 않았는데 지금 벌써
그렇죠.
네, 도적 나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돼버리면 알도르 선수 되게 마음이 급해요.
밀리고 있거든요. 네.
네. 표정만 봐도 뭐 이제 알도르 선수가 어떤 거 하지? 약간 이런 표정인 것 같고.
애초에 알도르 선수의 지금 도적에 저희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긴 하지만 사제 역시 덱 구성을 저희가 받아봤을 때 어그로 덱을 막기에는 매우 안 좋은 구성이에요.
네네. 네.
지금 광기의 물약도 한 장밖에 들어가 있지 않고 또 광기의 화염술사도 들어가 있지 않은 정말 컨트롤 덱끼리 맞붙었을 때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덱 구성이기 때문에 갈 길이 험난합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이번 4세트 경기가 그래서 알도르 선수에게 더욱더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두 선수의 4세트 경기, 알도르 선수 다시 한번 사제를 꺼냅니다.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그리고 레키아 선수는 1세트에서 아쉽게 패배를 했던 성기사를 다시 한번 꺼내네요.
자, 그래도 이 매치는 사제가 좀 할만해요. 예, 고통이란 카드도 있고 광기물약 한 장밖에 안 들어갔지만 용숨결 물약 같은 게 나오는 순간 6턴 이후부터 막아낼 수도 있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고통이라는 카드가 버프는 발렸지만 어떤 성기사의 어떤 멀록들을 효율적으로 끊어낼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 매치만큼은 사제가 꼭 잡아줘야 됩니다.
이거 북녘골 성직자 나갔을 때 이제 의식이 되는 건 그거거든요.
예.
레키아 선수가 다음 턴에
바위용덩이 사냥꾼. 네.
네.
네, 바위웅덩이 사냥꾼이
버프를 줬을
네네.
나와서 버프를 줬을 때 3, 3이 되기 때문에 바로 잡혀요.
때. 네네.
북녘골 성직자가 바로 잡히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되는 거죠.
그쵸.
고통으로. 네.
여기서 정말 과감하게 하려면 북녘골 성자 동전 북녘골 성자 하고 바위용덩이 사냥꾼 배제할 수도 있어요. 약간 그런 식으로 공격적인 판단을 했을 때 바위용덩이 사냥꾼만 없으면 이거는 거의 사제가 엄청 유리할 수 있거든요. 근데 사냥꾼이 나오면 그 순간 게임이 터져버릴 수 있어요.
그렇죠. 바위웅덩이 사냥꾼이 나오느냐 나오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턴이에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습니다.
예. 수문학자로는 북녘골을 제거할 순 없죠. 자, 탈출용코도 참회 구원.
이거는 저는 오히려 구원 좋아 보이는 게 몰아붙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달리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고통으로 한 마리가 제압을 당하더라도 북녘골 성직자로 또 한 번 더 쳐야 되기 때문에.
이거
네.
북녘골 성자 동전 힐까지 할 것 같거든요.
그래야죠.
네.
여기에서 맞춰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냥 1드로만 보고 영능 누르고 넘어가면은.
네, 이거는 이미 할 수밖에 없는 게
네. 어?
드로우를 네, 그
네.
그냥 이건 동전을 아껴준 거죠.
본 거죠. 예.
예, 저는 순간적으로 힐이 본체로 향하길래 설마 이거 본체 힐을 하진 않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예, 전혀
그렇죠. 사실 지금 본체 힐을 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그렇죠, 그렇죠.
없는데,
예.
화살표의 어떤 그 표시가 약간 좀 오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속을 뻔했어요.
관전할 때 가끔 있어요. 예.
깜짝 놀랐네요.
네네네. <laughs> 네.
<laughs> 자, 여기에서는 계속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 또 할 수 있는 플레이가 하나 더 나왔죠.
아, 이거 동전 보호막 한번
보호막이 있어서.
그렇죠.
아꼈거든요. 근데 이거 시린빛 예언자 나가면 필드 남으면서 다 정리가 돼요.
네.
그렇죠.
알도르 선수는 다음 턴에 동전 비룡을 하겠다는 생각이었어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되고 만약에 다음 턴에 멀록 전투대장 혹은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가 나왔을 때
네.
오, 유명뿌리.
이득 많이 볼 수 있어요.
자, 보통은 고통을 이제 전투 대장이 나왔을 때 쓰고 싶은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고통을 안 쓰게 되면 데미지 누적이 엄청 세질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저는 그래도 이번에 동전에 비용이 없이
찾는다.
일단 지금 알도르 선수 입장에서는 예,
약간 위축됐거든요.
네.
키 카드라고 할 수 있는 게 용숨결 물약이에요. 용숨결 물약이 나오게 되면은 온순한 메가사우루스가 나와서 뭐 천상의 보호막이라든지 생명력 올려주지 않는 이상 어지간하면은 이제 멀록 성기사의 필드를 다 정리해줄 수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용숨결 물약이 나올 때까지 최대한 딜을 줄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부터 동전을 최대한 아껴주는 이유가 갓보기 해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른쪽 용숨결 물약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안 나와요. 예. 그쵸. 자, 이거
그렇죠, 그렇죠.
계속해서.
왕축 바르고 다 본체 때리겠죠.
아, 너무 아픈데요.
왕축 아프죠.
정리 안 해주죠. 그러니까 만약에 동전에 용숨결 물약을 생각했으면은 저기다 바르면 안 돼요.
네. 네.
근데 이건 배제한 거예요.
네네네.
어차피 나오면 진다.
생각 안 하는 거죠.
예, 나오면 지니까.
그렇죠.
용숨결,
뭐 나오면
안 나왔어요.
아, 안 나왔어요.
지능검으로 딜 누적해도 된다.
그쵸.
예.
그리고 이래버리면 죽음도 없기 때문에 저 성남비들 약탈자 잡을 방법이 지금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나마 보호막으로 들어올 보고 죽음을 찾아서 정리하고 동전 힐까지 하면서 버티는 방법 정도.
지금 나왔어요.
죽음 나왔어요.
띠용.
자, 그런데
이러면은 예, 버티거든요?
구원이죠.
네네네.
예, 어차피 데미지는 줄이니까 일단 이번 턴은 버티는데 힐을 해야 버텨요.
네.
이거 북녘 속자 되면 지는 거면 죽습니다.
네, 지금 필드가
넘어갔나요? 아직 안 넘어갔죠?
예, 아직.
네.
6데미지이기 때문에 4데미지만 추가가 되면은 바로 끝나죠.
이건 지능검이나 왕축을 충분히 방금 전에 이제 쓰이긴 했습니다만
네네.
네, 이거는 본체 힐.
또 의식을 하는 게 맞겠죠.
이거는 동전의 힐을 하고
예, 의식을 해야죠.
네.
났을 때 왜 고민하냐면 동전을 써버리면 태고의 비룡이 그만큼 늦게 나가요.
네.
그래버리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이번 턴 힐해도 못 버티기 때문에 그냥 승부, 그냥 북녘 선수가 낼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
아, 승부를 걸었는데 이미 손에 레키아 선수는 지능검을 들고
아, 네네. 오,
저 이거는
있습니다.
그렇죠.
왕축도
어차피, 예.
왕축도 나.
들어왔어요.
야, 이거는 오른쪽 왕축으로 때렸다면 심리적인
끝났군요.
<laughs>
타격 줄 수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 경기 남았기 때문에 인성이 아니라 정말 어떤 선수의 심리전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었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알도르
네.
예.
선수의 지금 힐을 하지 않은 플레이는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예,
네.
그렇죠.
철면수심 해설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어차피 그런 데미지 추가 카드가 있으면 지기 때문에 여기서
네.
그렇죠, 그렇죠.
한 번 조금 수를
승부를 걸어야 된다.
네.
던지고 그 다음 턴에 이제 동전 비룡에 나가기 위한 플레이였는데, 아, 왕축에다 지능검까지 있었어요.
예. 네. 네.
맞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 힐을 했으면 분명히 살아요. 지는 거 생각 못했을 게 아니거든요.
한 턴 더 볼 수 있었죠.
네,
예, 근데 그렇게 했으면 동전이 빠지기 때문에 태고의 비룡이 두 턴 뒤에 나가야 되고
네.
네,
그러면은 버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 만약에 뭐 용숨결 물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능검 나오면 어차피 끝나는 각이고 이래버리기
맞습니다.
맞습니다.
때문에 지금 승부수를 던진 거였고, 아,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레키아 선수의 덱 준비가 여기까지 만든 거예요.
덱 준비에서부터 지금 가위바위보에서 완전히 밀렸어요.
예.
예, 완전히 밀렸기 때문에 알도르 선수의 덱을 살펴봤을 때 이것은 흔히 말하는 좀 일반적인 덱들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인.